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주입니다. 여러분, 만약 단 하나의 단렌즈를 사야 된다. 그럼 어떤 화각을 사야 될까요? 역시 35mm입니다. 현존 최고의 35mm 렌즈는 누가 뭐래도 sony 35GM입니다. 하지만 35금은 너무 비싸요. 그래서 오늘은 사진, 영상 입문자분들을 위한 초가성비 35mm 두 개의 리뷰를 준비했어요. 뭘까요? 바로 sony 35mm f1.8과 삼양 V-AF 35mm T 1.9의 리뷰입니다. 광학 성능, 기능성, 무엇보다 가격을 고려했을 때 이 이상의 35mm 렌즈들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두 렌즈는 색감부터 노출, 색수차, 특히 활용도 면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두 렌즈의 색감, 선명도, 오토포커스, 보케, 플레어, 그리고 두 렌즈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할 색수차 비교 등 어떤 35mm를 선택해야 될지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이번 리뷰는 블라인드 테스트입니다. 어떤 렌즈가 소니고 삼양인지, 그리고 어떤 렌즈의 결과물이 나에게 더 적합한지 맞춰보세요. 재밌겠죠? 자, 그럼 미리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두 렌즈의 외형과 제형부터 비교해볼게요. 두 렌즈의 사이즈입니다. 거의 비슷하죠? 그리고 무게는 두 렌즈 모두 동일한 280g이에요. 최소 초점거리는 35.8이 22cm, V-AF가 29cm입니다. 두 렌즈의 사이즈와 무게는 거의 동일합니다. 그리고 조리개 역시 카메라에 장착하면 f1.8로 동일해요. 하지만 두 렌즈의 활용 목적은 조금 다릅니다. sony 35.8은 그야말로 최고의 콤팩트 35mm 렌즈입니다. 하지만 삼양 V-AF는 사진뿐만 아니라 사진과 영상을 동시에 겸하는 하이브리드 렌즈입니다. V-AF가 사진용 렌즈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훨씬 넓고 정교한 포커스링이에요. 포커스링의 회전 반경이 사진용 렌즈보다 훨씬 넓고 기어가 달려있어 팔로우 포커스 장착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촬영 중이라는 표시를 위한 tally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요. 그리고 짐벌입니다. V-AF 같은 경우는 모든 렌즈군의 크기와 무게가 동일하기 때문에 짐벌 운용 시 렌즈를 교체하더라도 다시 짐벌의 축을 세팅할 필요 없는 유일한 렌즈라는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광학적 성능이 아닌 이런 기능, 활용적인 면만 비교하자면 삼양 V-AF를 능가할 렌즈는 없을 거예요. 자, 서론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제 초가성비 35mm 렌즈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한 sony 35.8 V-AF 35mm 실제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역시 우리들이 가장 민감한 색감 테스트입니다. 어떤 이미지가 소니고 삼양인지 맞춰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감이 안 오시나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럼 정답입니다. 정답은 첫 번째가 삼양 V-AF, 두 번째가 sony 35.8입니다. 어때요? 맞추셨나요? 제가 봤을 때 sony 삼양 두 .8 렌즈의 색감 자체는 거의 비슷해요. 단 노출 차이는 존재했습니다. 두 렌즈 모두 조리개 1.8로 촬영한 결과물입니다. 같은 1.8이라도 삼양이 조금 더 밝죠? 지금까지 모든 삼양 V-AF를 리뷰하면서 느낀 거지만 같은 조리개라면 소니보다 V-AF가 아주 약간 더 노출이 밝았습니다. 그럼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이 색감만큼 민감한 색수차 비교입니다.
색수차 정말 민감하죠? sony, 삼양 두 렌즈의 조리개 f1.8 최대 개방으로 촬영한 결과물을 보여드릴게요. 맞춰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다 맞추셨죠? 맞습니다. 첫 번째가 sony 35.8, 두 번째가 삼양 V-AF입니다. 최대 개방에서 색수차 비교는 무조건 sony 35.8의 압승입니다. 물론 두 렌즈 모두 조리개를 좀 쪼이면 거의 비슷하긴 한데 최대 개방에서 색수차 억제는 sony의 압승입니다. 세 번째는 두 렌즈의 선예도 비교입니다. 최대 개방 f1.8부터 5.6, 13, 22까지 모두 보여드릴게요. 먼저 최대 개방 1.8입니다. 5.6입니다. 13이에요. 22입니다. 어떠신가요? 몇 번을 촬영해도 두 렌즈의 선예도, 즉 중앙부 선예도는 거의 비슷했어요. 자, 그럼 중앙부가 아닌 주변부는 어떨까요? 조리개 13으로 촬영한 결과물입니다. 이번엔 22입니다. 약간 차이가 나죠? 결과적으로 선예도 자체는 두 렌즈 모두 거의 비슷했어요. 전 구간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었습니다. 단 중앙이 아닌 주변부는 조리개를 조였을 때 sony가 더 선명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두 렌즈의 보케 비교입니다. 야경 촬영이 많은 분들께 보케 정말 중요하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뭐가 sony고 뭐가 삼양일까요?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정답은 첫 번째가 sony, 두 번째가 삼양 V-AF입니다. sony는 삼양에 비해 보케가 더 큽니다. 대신 보케의 선명도는 삼양이 조금 더 높은 것 같아요. 어떠신가요? 더 큰 보케, 더 선명한 보케. 이 부분은 분명 호불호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렌즈 모두 중앙부는 원형이지만 주변부는 약간 레몬 형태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명확하게 동영상으로 촬영했어요. 삼각대에 장착하고 패닝을 했는데 중앙부 보케가 옆으로 이동하면서 어떻게 레몬 형태로 바뀌는지 sony, 삼양 비교해보세요. sony 35.8입니다. V-AF 35mm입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두 렌즈의 플레어 비교입니다. 어떤 렌즈의 flare가 더 예쁜지, 또 어떤 렌즈가 flare를 더 억제하는지 비교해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럼 정답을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첫 번째가 sony, 두 번째가 삼양 V-AF입니다. 뭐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 여섯 번째는 두 렌즈의 왜곡 비교입니다. 사실 35mm 같은 경우는 24mm나 14mm처럼 초광각은 아니에요. 하지만 두 렌즈 모두 최소 초점거리가 굉장히 짧고 준광각에 속하는 렌즈이기 때문에 왜곡 억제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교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이 부분은 누가 봐도 두 번째가 우수합니다. 맞아요. 첫 번째가 삼양 V-AF, 두 번째가 sony 35.8입니다. 지난 3호 GM과의 비교에서도 그렇지만 왜곡 억제력은 역시 소니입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일곱 번째는 두 렌즈의 focus breathing 비교입니다. 초점의 영역이 바뀔 때 피사체의 크기가 어떻게 바뀌는지 비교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뭐가 더 좋았나요? 맞습니다. 첫 번째죠? 네. 첫 번째가 sony 35.8, 두 번째가 삼양 V-AF입니다. 정면 피규어의 크기를 봐주세요. 삼양은 약간 차이가 있죠? 영상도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 테스트는 두 렌즈의 오토포커스 비교입니다. 제가 항상 느끼고 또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제 사진을 촬영할 때 오토포커스가 나쁘다, 느리고 포커스가 잘 못 잡는다, 그런 렌즈는 거의 없어요. 두 렌즈 모두 사진을 촬영할 때 오토포커스 빠르고 정확합니다. 하지만 동영상은 다르죠. 두 렌즈를 일부러 최대 개방 그리고 배경을 하얀색으로 하고 극한의 상황에서 동영상 오토포커스를 비교해봤어요. 보여드릴게요. 먼저 소니입니다. 삼양 V-AF입니다. 어때요? 두 렌즈 모두 동일한 조리개, 동일한 환경에서 동영상 오토포커스를 비교해봤어요. 동영상 오토포커스는 거의 비슷합니다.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던 v-af 24mm, 35mm, 75mm 그리고 sony 24금, 35금, 0.8 렌즈 역시 오토포커스는 거의 비슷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두 렌즈를 고민하신 분들 중 오토포커스 성능 때문에 고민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럼 오늘 비교의 총평을 말씀드릴게요. sony 35mm f1.8 v-af T1.9 렌즈입니다.
먼저 기능적인 비교를 말씀드리면 삼양 V-AF의 압승입니다. V-AF는 삼양 렌즈 중 역대급 디자인과 빠르고 정확한 오토포커스, 정교한 수동 포커싱을 위한 시네마 스타일의 focus ring, follow focus 장착, 무엇보다 짐벌과 운용 시 짐벌 세팅이 필요 없는 유일한 렌즈입니다. 하지만 선예도 부분은 sony 35.8의 우세였습니다. 중앙부는 거의 비슷하지만 조리개를 조일수록 주변부 선예도는 sony가 더 선명했어요. 그리고 색수차, 이 부분 역시 sony였어요. 최대 개방 1.8에서의 색수차 비교는 분명 sony가 한 수 위였습니다. 왜곡 역시 sony 35.8이 한 수 위였어요. 근접 거리에서 distortion 억제력은 역시 sony였습니다. 그 다음 보케. 렌즈의 구경이 큰 만큼 보케는 sony가 더 컸습니다. 그에 비해 삼양은 보케의 크기는 작지만 그만큼 선예도와 선명도가 뛰어났어요. 그리고 focus breathing은 sony의 승리입니다. 마지막 오토포커스, 거의 동일해요. 두 렌즈 모두 사진, 영상적인 측면에서 구별이 어려울 정도로 오토포커스는 거의 동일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 결론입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의견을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자면, 만약 나는 카메라의 용도가 100% 사진이며 무엇보다 광학적 성능에서 색수차, 나는 색수차에 민감하다 하시는 분들은 sony 35mm f2.8 .8 렌즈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는 사진과 영상을 동시에 촬영하며 광학적 성능은 어느 정도 타협이 가능하며 무엇보다 짐벌을 더 편하고 빠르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 삼양 V-AF T1.9 렌즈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 비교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잠깐 나가시기 전에 다음 비교 리뷰 대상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런 거 궁금하지 않나요? 10년 전 정가 7천만 원 이상의 초고가 시네마 카메라와 현재 우리들이 사용하는 2, 300만 원대 미러리스 카메라, 동영상 성능 얼마나 차이 날까? 어렵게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녀석이에요. 세계 최초의 6K 시네마 카메라인 레드 에픽 드래곤입니다. 과연 10년 전 7천만 원을 호가하던 세계 최초의 6K 시네마 카메라와 현재 우리들이 사용하는 2, 300만원대 full frame 미러리스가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재밌을 거예요. 자, 그럼 나가시기 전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며 다음번 레드 에픽 드래곤의 리뷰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